And I'm feeling good. I
잠깐만, 이거 시동 어떻게 걸어? 아, 여기다가 키를 넣어야 돼? 왼쪽에 있네요. 이야, 좋네요, 소리.
삼성 하이패스입니다. 뽑을 카드입니다.
그치. 안녕하세요, 호천이 형아 이태호입니다. 오늘은 되게 뜬금없이 포르쉐 차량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차량에 대한 전문 지식이 단 하나도 없어요. 단 하나도. 그래서 어떠한 전문적인 리뷰를 하기보다는 정말 저같이 차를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타보고 싶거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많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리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진짜 막 뭐가 몇 기통이고 몇 마력이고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심지어 지금 이 차가 포르쉐라는 건 알아요. 그리고 뒤에 숫자가 구일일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구일일인 것도 알아요. 근데 구일일 뒤에 또 뭐가 써있더라고요. 필기체로. 어, 그래서 구일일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거구나. 그걸 이제 알게 됐습니다. 어, 지금 한 십 킬로미터 정도 타봤는데 사실 저속에서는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이랑 크게 뭐가 다르다 이런 거는 못 느끼겠어요. 근데 우선 이쁘다. 그냥 타고 있으면 기분 좋고, 아, 이게 포르쉐구나. 어, 괜히 막 포르쉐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차나 뭐 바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포르쉐 한 번쯤은 다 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그랬고, 어, 차를 막 전문적으로 즐기는 매니아층이 아니더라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보고 타보고 싶은 차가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또 저 같은 일반인 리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 사실 포르쉐를 진짜 사고 싶었을 때 그 차 리뷰들을 되게 많이 봤는데 하나도 이해 못했어요. 이게 이렇고 사실 지금 머릿속에 그 단어들도 각인이 안 돼 있는데 뭐 이게 이렇고 저게 저렇고 해서 좋은 차다. 사실 전 포르쉐 그냥 이뻐서 좋아하거든요. 이쁘고 소리 좋고. 그래서 어, 사실 제가 리뷰할 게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참 답이 없죠. 아, 근데 확실히 다른 거는 이 묵직함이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묵직한데 힘이 안 딸려요. 어, 되게 푹 이런 걸 또 전문 용어로 다른 게 있겠죠. 제가 몰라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 같은데 이게 제 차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 차가 아니라는 게 좀 아쉽네요. 이게 뚜따 오픈카로 바꿨을 때 모습인데요. 확실히 이뻐요. 진짜 딱 바이크로도 라이딩 시즌이 있듯이 그럴 때 이제 딱 뚜껑 따놓고 달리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이쁘다. 자, 우선은 외관입니다. 제가 아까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포르쉐 구일일이 써있는데 그 뒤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구일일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 거구나 라는 걸 처음 알게 됐습니다. 사실 시동 걸 때는 와 대박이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시동 걸 때 진짜 소리 좋길래. 근데 아직까지는 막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삼십으로 달리고 있어서 어, 뭐가 진짜 좋다 막 이런 건 아직 모르겠어요. 물론 제가 아무것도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우선은 그렇습니다. 아, 다르네요. 아, 다르네. 밟으면 다르네. 아, 제가 감히 다른 게 없다라고 말을 해버렸네요. 다르네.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그냥 멋있어, 차가. 막 이게 몇 기통이어서 막 흡기가 어떻고 배기가 어때서 막 그렇다. 사실 막 전문적으로 뭐가 다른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다르긴 하다. 그냥 잘 나가는구나 이런 느낌? 어, 재밌네요. 재밌네. 와, 이런 게 너무 기분 좋아. 그 포르쉐 감성은 뚜따 아닌가요? 뚜따? 이 날씨에 뚜따 하면 살짝 주책이라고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번쯤은 해줘야죠. 그쵸? 날씨도 덥고 그러니까 뚜따 한번 하겠습니다. 어, 좋은데요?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달릴 게 백 미터도 안 되긴 해요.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네요. 아, 심지어 오늘 날씨도 엄청 따뜻해서 뚜따에도 딱히 뭐 그게 없어요. 그리고 좋은 게 생각보다 바람을 많이 안 맞네요. 지금 앞머리를 봐도 앞머리가 안 흔들려요. 물론 모자를 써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어, 확실히 안 흔들리네요. 아, 근데 진짜 재밌긴 하네요. 차가 그냥 막 뭐를 한 것도 아닌데 그냥 차가 재밌네요. 진짜 재밌다. 차가 진짜 재밌어요.
이게 그리고 진짜 저 지금 에어컨 틀어놨거든요. 십팔 도. 근데 진짜 춥지가 않아요. 제가 라섹을 해서 바람을 좀만 맞아도 눈이 시려워서 못 달리는데 바람 그런 게 없네요. 어, 살짝 강원도 눈 온 산에서 뚜따? 낭만 있어. 낭만은 있는데 이게 오히려 가만히 있을 때 춥네요. 신기하게. 제가 이제 좀 삥 돌아서 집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저씨 불법 유턴하시면 안 돼요. 차가 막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재밌어요. 그냥 기분이 좋아. 이래서 다들 좋은 차를 타나 봅니다. 언제 성공해서 좋은 차를 탈지. 어, 할리다 할리. 차를 타고 있어도 바이크 지나가는 거 보면 그렇게 반가워요. 우선 천천히 시속 좀 줄이고 뚜껑 좀 닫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주행 중에 뚜따가 되나? 혹시 날아갈 수도 있어. 날아가진 않겠죠? 지금 속도가 삼십밖에 안 되는데 뚜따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야야야야, 무서운데? 아, 어, 오케이. 무서운데? 이거 해도 되는 거죠? 주행 중인데. 어, 이거지. 이게 감성이지. 이게 리뷰라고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화가 안 나. 맞아. 타면 화가 안 나요. 그냥 방금도 되게 누가 밀고 들어오고 이랬는데 그래, 난 천천히 재밌게 갈게. 이거 그냥 타고 있는 게 좋고 재밌어서 그 바이크 처음 타시는 분들은 다, 다들 공감하실 텐데 바이크 처음 탈 때는 그냥 타고 있는 것만 즐, 해도 즐거워서 뭘 해도 기분이 안 나쁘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뭘 해도 즐겁고 뭘 해도 재밌고 진짜 딱 그런 느낌? 누가 칼치기를 하면 그냥 어, 너 칼치기 하는구나 하고, 누가 되게 느리게 간다 하면 그냥 차 구경하면서 느리게 가고, 앞에서 누가 빠르게 간다 같이 빠르게 가고. 포르쉐를 타면 성격이 좋아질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상하게 왜 내가 만난 포르쉐들은, 아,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의 포르쉐 리뷰. 전체적으로 제가 남길 수 있는 리뷰는 재밌다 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뭐 다른 전문적인 그런 것도 모르고, 그런데 그런 모르는 사람이 타도 너무 재밌다.
제가 제일 재미있었던 건 우선 소리, 배기와 그 출발할 때 악셀을 그렇게 세게 밟지 않, 않는데도 묵직하게 밀어주는 그 느낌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제일 큰 건 우선 이 포르쉐라는 이름인 것 같아요. 사실 포르쉐라는 차량이 우리나라에 되게 많고 길가에 보면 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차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누구나 꿈꾸는, 한 번씩은 꿈꾸는 차잖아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즐겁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차 성능도 좋고 운전하는 맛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괜히 남자가 포르쉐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지 못한다 이런 말을 괜히 하는 게 아닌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당연히 돈이 생긴다면 제 차로 끌고 다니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진심으로 너무 재밌어요.